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 제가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제가 일 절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당한 도리를 네게 전하노니 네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네 맹세를 지키라. 그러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얻으라. 그리하면 그가
그리하면 그가 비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자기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교훈의 말씀을 다시 자기 아들에게 전할 때 이를 듣는 아들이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 당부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하는 훈계인데 그 훈계를 그 의미를 보면은 타이르듯이 가르치고 경계하도록 그렇게 주의하는 것을 훈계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오늘 잠언 사 장의 말씀을 보면은 아버지는 아들이 아버지의 훈계를 들을 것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 말씀 속에는 먼저 들으라, 들으라 내 아들들아 로 그렇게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교훈을 이야기할 때 나의 아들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만은 여기서는 복수 형태인 아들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혜를 얻고 배우고자 하는 모든 이들을 그렇게 통칭하여서 이야기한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선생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아비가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선생님이 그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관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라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잘 듣지 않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듣는 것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세대는 그렇습니다. 친구들의 이야기가 아버지의 말보다 더 영향력이 있고, 유튜브라든가 연예인들의 이야기가, 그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철석같이 그들의 말을 믿고 따라가는 게 요즘 세대 우리 어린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자녀로 하여금 듣게 하는 방법은 뭘까? 그런 생각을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유명한 유튜버는 될 수가 없고 또 연예인도 될 수가 없지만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했을 때 아이들의 생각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 속에서 한 번 더 고민하고 함께 그들과 함께 놀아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그나마 내가 아이들로 하여금 내 말을, 아비의 말을 듣도록 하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듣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듣는 것은 곧바로 순종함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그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언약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모세가 언약을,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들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라고 고백했듯이 들으니까 순종하고 준행하겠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일단 들으면 그것이 명철을 얻기 위해 주의하고 또 집중하는 길로 가는 통로가 듣게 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훈계하는 아버지는 그의, 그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해 나가게 되는데, 왜냐하면 저희가 성, 우리, 우리나라 말 성경 속에서는 왜냐하면이라든가 그리고라든가 이 연결 접속사 부분들을 종종 빼먹는다고 그랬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생략되어 있지만은 오늘 성경 말씀은 원래 왜냐하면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아버지인 내가 선한 도리를 전하기 때문에 너가 들어야 한다라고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선한 도리는 선한 가르침과 선한 지식과 선한 배움이라고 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마땅히 행할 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법, 곧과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선한 가르침은 곧 내 법인데 그 내 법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경이 이야기하는 법은 토라를 이야기합니다. 토라라는 것이 법의 본래 의미를 가지고 생각해 보게 되면은 교훈과 가르침이라는 것이 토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비가 이야기하는 내 법, 선한 가르침, 그것은 곧 어, 교훈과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도리라는 것은 늘 우리 삶 속에서 어, 삶의 모든 그런 교훈을 오늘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너가 들어야 될 이유라는 것이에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버지의 훈계와 어, 어머니의 법, 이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은 특별히 아버지의 에, 말씀, 선한 도리, 그 아버지의 말에 오늘 초점을 맞춰서 이 잠언 사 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왜 선한 도리와 아버지의 가르침을 떠나지 말아야 할까? 그 이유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간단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그렇게 떠나지 말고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는 요즘 저희들 부모들이나 그때 그 시대 부모들이나 똑같습니다. 그리하면 오늘 사 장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은 살리라. 그렇게 하면 쉽게 말해서 잘 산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과 그 훈계 선한 도리를 듣고 너가 살아간다면은 너 인생이 잘 살게 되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 내가 너에게 전하는 선한 도리를 지키며 마음에 두며 살아갈 때 너가 행복하게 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그렇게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이야기할 테니까 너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계속해서 삼 절 말씀도 보면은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나도 아버지로부터 들었다. 유약하다는 것은 그냥 그 어떤 병약하다든가 그렇게 약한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온순한 그런 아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귀한 내 아들, 내 자녀에게 오늘 그가 살면서 가리, 그 지키고 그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될, 그래서 결국은 그 인생이 윤기나고 기름지고 행복한 인생, 잘 사는 인생, 그 인생의 비법을 오늘 엑기스를 너에게 전해준다. 그러니까 너는 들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도 내게 가르쳤듯이 대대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자녀 내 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그 삶의 비법, 그것을 오늘 이 아버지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전에 당부하고 말했던 그 방법, 그 가르치는 내용, 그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육 절에 보면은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고 그것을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이 일을 지키고 어, 새기고 그렇게 살아갈까요? 생각했을 때 내 마음에 둠으로 진짜 너가 그것을 지키며 사는 것이다. 그렇게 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두는 것이 그것을 지키며 살도록, 처음에는 들을 것을 이야기하고 그 들은 것을 마음에 두게 하고 그 마음에 둔 것을 지키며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세세하게 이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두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그것을 그 삶 속에 옮겨 지키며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사랑하고 그리고 지혜를 품으며 사는 것이 그 마음에 둬야 될 것이고 그것을 지키며 살아야 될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으며 그리하면 명철을 얻으리라. 명철이라는 것이 이 모든 사물과 살아가는 통찰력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혜를 얻게 되면은 그 삶의 통찰력을 가지고 이 땅의 모든 삶의 그 구석구석마다 그것들을 결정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 삶에 유익이 되고 그로 인하여서 너 삶이 잘 사는 인생, 행복한 인생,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될 텐데 그것이 너가 이 땅 가운데 잘 사는 비법이다. 그 이야기를 오늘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러한 그 아버지의 그 마음을 정말 절절한 마음을 전하는 그 과정 속에서 표현해 나가는 방법을 보면은 참 재미있는 표현을 통해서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잠언 사 장 속에서 이 지혜는 우리 한국말 속에서는 그렇게 뭐 단어 하나, 그 말 하나하나의 어떤 여성형, 남성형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에, 그 구분되어 있지 않지만 이 히브리 그 원어 속에 그 고대 히브리 속에서는 그렇게 구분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지혜라는 이 단어는 여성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잠언 사 장 속에서 소개하고 있는 어느 만큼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그 마음을 품고 그렇게 하는 것에 있어서 표현하기를 여기서 소개해놓는 것을 보면은 마치 사랑하는 신부를 찾고 그리고 그 신부를 사랑하고 그 신부를 품고 살아가듯이 그렇게 너가 그 지혜를 찾고 사랑하고 얻고 품고 살아가듯이 그런 표현을 할 정도로 지혜를 지혜와 함께 너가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육 절부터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이 버리지 말라는 것은 이 절 속에서도 우리가 미리 봤지만은 지혜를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아버지로부터 듣는 이 지혜의 말을 너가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말고 그 지혜를 품고 사랑하고 그리고 마치 내 신부를 함께 얼굴을 맞대고 살을 부비고 그렇게 함께 그 인생을 살아가듯이 지혜를 얻기를 그렇게 노력하고 그리고 그 얻은 지혜를 함께 그렇게 내 신부와 내 동반자와 나 사, 삶에 함께하는 그 신부처럼 그 지혜를 너 속에 가지고 살 것을 그렇게 강력히 이 아버지가 오늘 이 세상 가운데 잘 사는 방법이라고 지금 그 비법이라고 지금 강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이 지혜를 그렇게 사랑하고 품고 마음에 두고 지키며 살 것을 이야기할 때 어느 정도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자기의 전 재산을 이 성경 말씀 속에 그 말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를 얻을 때 지혜를 오늘 보면은 명철을 얻을지니라 칠 절에 그렇게 소개하고 있잖아요. 내 얻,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서라도 명철을 얻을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표현 얻을지니라 속에서 네가 전 재산을 들여서라도 그 지혜를 너가 사서라도 가져야 된다. 그만큼 이 땅 속에 살아가는 그 지혜가 너의 인생 속에서는 너 성공의 비결이다. 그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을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고, 그것을 들으라. 그것을 마음에 두라. 그것을 지키라 라고 오늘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지혜는 우리가 앞에서 봤잖아요. 일 장 팔 절 속에서 그 지혜는 모든 지식의 근원이 되는 것이고 시작이 되는 것이고 최고다. 그렇게 소개했던 그 속에서 지금 오늘 사장의 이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아버지는 아들에게 한 발짝 더 나갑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더 높입니다. 그렇게 지혜를 갖도록 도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지혜를 품게 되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혜와 함께 그 관계가 마치 신부를 찾아 사랑하고 품고 얻고 그리고 늘 함께 그 지혜와 함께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뭐가 좋은데 이렇게 또 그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그 지혜가 너를 높이게 될 것이야. 너가 지혜와 함께 그렇게 가까이 하며 동반자처럼 신부처럼 그렇게 살아가면은 그 지혜가 너를 영화롭게 할 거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줄 것이야. 오늘 팔 절 구 절 말씀 속에 그 지혜와 함께 그렇게 살아갈 때 너 인생은 높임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지혜로 인해서 너는 영화롭게 그리고 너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너가 씌워줄 거야. 쓰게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가 지혜를 얻기를 모든 전재산을 주고 너 인생을 걸어서 마치 신부를 얻듯이 그 지혜를 갖고 너가 함께 늘 동반하며 살 것을 오늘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나중에 와서는 내 아들아, 보통 잠언서에서 이 훈계의 말씀, 교훈의 말씀을 주실 때 나의 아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훈계의 말씀을 주시는데, 여기서는 앞에서 소개했듯이 내 아들들아 시작했던 그 말을 나중에는 나의 아들들아 직접적으로 어, 자기의 경험과 상황들을 설명하며 내 아들에게 영원히 이 땅 속에서 잘 사는 그 방법이 이 지혜 가운데 너가 함께 살 것을 이야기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잠언서에서는 구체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일 또 이 월요일 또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게, 이 십 절부터 이어서 보게 되겠지만은, 이 지혜를 얻는 것이 마치 살아갈 동반자를 찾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늘로부터 이 지혜로부터 화려한 왕의 면류관처럼 영광으로 그 보답받는 그러한 모습들을 이 아비가 아들에게 그 설명하는 과정 속에서 지혜를 처음에는 이 아들이 사랑하는, 사랑할 대상으로 그렇게 강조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말씀 속에서 잠언서 속에서 직접 이야기는 하고 있지 않지만은 지혜와 아들의 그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다, 그렇게 사랑하면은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높이고 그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 지혜가 잠언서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렇게 직접적으로는 소개하고 있지 않지만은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사랑하고 그와 함께 살아갈 것을 권고하고 도전했듯이 이 지혜가 곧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관계를 오늘 이 속에서 은연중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로 우리가 그 이면 속에 발견하고 보게 되는 것을 이 잠언 사 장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그토록 온 내 인생을 바쳐서 찾고 그 지혜를 얻고 그와 함께 살아가고 사랑하고 품고 그렇게 살아갈 때 내가 인생이 기름진 인생, 행복한 인생, 성공적인 인생 그렇게 살아가듯이 너가 하나님을 찾고 너 마음과 너 삶과 전 생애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면 너는 성공하는 인생, 복된 인생, 영화로운 인생, 높임받는 인생, 그 인생임을 이 잠언서 속에서 아버지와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래서 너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지혜로 표현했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를 섬기며 예배하며 살 것을 도전하고 있는 것을 이 잠언 사 장 속에 우리가 뒤, 그 뒷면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고 생각하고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지혜를 사랑하고 사랑하듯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지혜의 주인 되신, 근원 되신, 처음이고 나중 되신 우리 하나님, 이 땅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 삼으신 그 주님을 우리가 찾고 그 주님 앞에서 우리가 뜻을 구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새, 새 아침, 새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